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제가 가진 성경 백사십사 페이지 요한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갈릴리 가나에 혼례가 있어 예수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 제자들도 혼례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하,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여 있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다 두었도다 하니라. <coughs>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 후에 예수께서 그 어머니와 형제들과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내려가셨으나 거기에 여러 날 계시지는 아니하시니라. 아멘. 결정과 확정, 결정과 확정이란 제목으로 말씀 증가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제 이 세상에서 첫 번째 보이신 표적, 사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제 표적이라는 것은 이제 기적과 약간 다른 뉘앙스인데, 이제 기적은 어떤 초자연적인 일, 그리고 어떤 놀라운 어떤 미라클이라고 부를 수 있겠죠. 근데 표적은 사인입니다. 말 그대로 손가락으로 가리킨 거예요. 스탑 사인이 있듯이 이 사인을 통하여서 무엇을 보여주려는 어떤 증명하는 도구가 표적인 것이죠. 근데 요한복음에서 있었던 것들은 기적이라고 부르지 않고 표적이라 부른 것은 무언가를 향하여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먼저 오늘 본문에서 십일 절 보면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 사인이 있다는 거죠. 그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그리고 그분 예수님을 믿게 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요한복음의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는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하이라이트를 해야 되는데 그걸 보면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라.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리는 것이죠.
사람의 아들이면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은 즉 하나님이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에서 결국 말하고자 하는 것은 인성의 어떤 예수님의 모습보다는 신의 성품, 신성의 예수님을 계속 사인하고 있어요. 손가락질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로 믿게 하려 함이라. 믿음을 주기 위한 어떤 목적을 잊지 않고 우리는 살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즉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사실 오늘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가득 채운 여섯 개의 항아리를 통하여서 물이 변화해서 포도주가 됩니다. 물질을 초월하신 예수님에 대한 사인입니다. 또 허기진 군중 사이에서 한 아이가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를 가지고 온 사건이 육 장에 나오죠. 그 적은 음식으로 남자만 오천 명을 먹였다는 것은 양을 초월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표적입니다. 왕의 신하의 아들을 고쳐 갑니다. 병들어서 죽어가고 있는데 간절한 요청인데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던 곳이었습니다. 공간을 초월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표적, 사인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또 오 장에서는 베, 베, 어, 베데스다 연못에서 삼십팔 년 동안 병을 고침을 받지 못했습니다. 불치병이라 할 수 있고 긴 세월 동안 그 장벽을 넘어설 수 없는 상황이라고 여겼지만 시간을 초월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인입니다. 새벽 바다의 위에서 풍랑이 흔들리는 그 배 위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물 위를 그때 걸어오셨죠. 자연 법칙을 초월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이라는 사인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한 그 한 사람의 운명이라고 여겨졌지만 그 운명을 뚫어버리고 눈을 열어 세상을 보게 하십니다. 운명을 초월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나사로가 무덤에서 죽은 지 사흘째, 나흘째 됐을 때 시신이 이미 썩어서 냄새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친구 나사로를 불러서 살리시죠. 죽음까지 초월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예수님의 그 첫 번째 표적 사역이 오늘 결혼식장에서 있게 됩니다. 고대 근동에서는 혼인잔치가 한 일주일 정도를 보통 지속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사흘째나 나와 있죠. 일주일 동안 사흘째 있었던 사건이었습니다. 당시 포도주는 귀한 음식, 음료였기 때문에 가난한 서민들이 뭐 자주 먹을 수 있는 음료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부모의 어떤 기념일이나 어떤 자신의 결혼식이나 자식의 결혼식을 치르기 위해서는 이 포도주를 오랫동안 아끼고 저축을 했어야 하는 것이죠. 근데 오늘 본문 안에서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요, 이 집은 가난했던 집이라고 우리는 추측할 수가 있겠죠.
포도주가 떨어졌기 때문에 아직 남은 약 사 일 동안 기간 동안에 그 잔치를 계속 이어서 갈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술이 없었기 때문에 흥겨움이 완전히 다 깨지는 상황이었겠죠. 당연히 결혼식장에 있어야 될 그 포도주가 없어졌기 때문에 불평도 있었을 것이고 욕지거리도 쏟아져 나올 수 있는 위기였습니다. 어찌 보면 그 집안이 모욕을 당하고 수치를 당할 수 있었을 것이고, 무엇보다도 이제 결혼을 시작을 하여서 한 가정을 이뤄가고 있는 그 결혼 시작에 행복을 선포해야 되는데 불행을 어떤 선포할 수 있는, 가져다 줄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었죠. 포도주가 점점 떨어진 상황을 봤을 때 얼마나 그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하고 암울했을 것일까요? 그때 이제 예수님의 어머님이 나서는 장면이 나옵니다. 삼 절 보면 포도주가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사실 포도주를 공급하고 책임져야 될 것은 사실 시-, 신랑입니다. 신랑의 가정입니다. 근데 손님으로 초지, 초대받은 예수님이 개입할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이 이제 사 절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여자여란 표현이 이제 마태복음 그리고, 그리고 요한복음에 많이 나오는데 이제 그때 당시에 이건 무례한 행동, 무례한 어떤 뉘앙스가 가진 게 아니라 어떤 애정, 어떤 존경의 어감이 있는 게 여자여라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라는 것은 나와, 어, 이 일을 왜 관련을 시키십니까? 라는 어떤 질문의 뉘앙스겠죠. 그리고 아직 내 때가 이르지 아니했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만 나는 행동하겠다는 예수님의 의지가 담긴 표현입니다. 자, 그렇게 마리아는 이제 하인들에게 말하죠. 오 절 보면 <coughs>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계속해서 육 절 보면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당시에 그 돌 항아리는 칠십오에서 한 백 리터 정도 되는 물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럼 여섯 통이라고 한다면 한 오백에서 육백 리터, 페트병 육백 개가 있는 엄청난 큰 분량이었었겠죠. 그 많은 물들을 이제 포도주로 바꾸었으니 사람들은 얼마나 이것을 놀라운 대단한 표적으로 짐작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역사를 가만히 보면 풍성합니다. 아주 작은 것을 가지고 풍성하게 채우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리고 차별이 없습니다. 많이 가졌든 적게 가졌든, 많이 알든 적게 알든, 남자든 여자든 건강하든 병약하든 아무 차별 없이 풍성하게 채우신 것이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누구나 사랑할 수 있고 누구나 하나님의 은혜에 동참할 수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풍성하게 채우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인 것이죠. 그렇게 칠 절에서 하나님 예, 어, 하인들은 예수님의 명령대로 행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칠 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팔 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물을 채우는 일은요, 믿음이 없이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연회장에 갖다 주는 일은 믿음이 없이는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연회장에 맹물을 갖다 줬다가는 큰 낭패를 볼 수 있기 때문이겠죠. 그러니까 하인들은 예수님의 명령을 그대로 따릅니다. 순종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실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기적은 하인들의 순종이 없어도 일어날 수 있는 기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순종했던 그 하인들은 가장 실감나게 그리고 가장 극적으로 가장 먼저 예수님의 기적을 경험한 사람이 될 수 있는 복을 누렸던 사람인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기적 때문에 수치를 당할 수 있었던 그 잔치가 이제는 신랑이 칭송을 받는 자리로 바뀌어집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끝까지 즐겁고 풍요로운 잔치로 변화시켜 준 것이죠. 물이 변화해서 포도주가 되었지만 정확하게 보면 그 사람들의 불행을 변화해서 행복으로 바꿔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라. 더 풍성한 것을 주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오셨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있는 곳은 늘 풍성합니다. 우리 주님이 있는 곳은요, 늘 기쁨과 회복의 은혜가 있는 곳입니다. 우리 주님이 있는 곳은요, 어그러진 것들을 다 바로잡는 곳이고 부족한 것들을 채워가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있는 곳은 더러운 곳을 깨끗한 곳으로, 우리 주님이 있는 곳은 혼돈이 있는 곳을 질서와 조화로 바로잡는 분이 우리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살다 보면 포도주가 떨어진 잔치집 같은 처지를 놓일 수가 있겠죠. 바닥이 드러난 텅 빈 혼인잔치의 절망을 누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머무는 곳은 풍성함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사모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의 기도 제목 가져가기를 예수님을 여러분의 삶에 초청하십시오. 여러분의 가정에 초청하시고, 여러분의 건강에도 초청하시고, 여러분의 자녀 문제에도 초청하십시오. 우리 자, 우리 주님이 거하시는 곳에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십 절에 보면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다 하니라. 예수님이 만드신 포도주를 지금 최상급 포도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주신 그 포, 아, 풍요로움이 기대 밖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기대 이상의 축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거하는, 우리 주님이 임재하는, 우리 주님의 그 나라는요, 세상의 상식을 완전히 뒤엎는, 뒤집는 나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기대하지 못한 방식으로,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길로 풍성하게 채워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 십일 절 보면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이제는 말씀하죠. 그의 영광을 나타내신다. 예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고 또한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제자들이 이미 예수를 믿고 따라왔겠죠. 근데 더 확실히 믿음을 보여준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가나 혼인잔치를 통하여서 이 표적을 통하여서 가리키고 있는 것은 믿음이었습니다. 제자들을 향하여서 그리고 사람들을 향하여서 가리키고 있는 그 손은 믿도록 하기 위한 방법이었죠. 근데 놀랍게도 여기에 대한 믿음의 대상은 마리아도 아니었고 신랑도 아니었고 연회장도 아니었고 제자들만 믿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결국 우리 주변에 일어난 일을 어떤 눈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어떤 이들은 이것을 우연이라 볼 수 있고 어떤 이들은 이것을 필연이라 봅니다. 어떤 이들은 그럴 수도 있지라 보겠지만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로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눈을 가지고 세상을 보기 시작해야 합니다. 믿음의 눈을 가지고 이 세상을 바라보면 온통 신비 덩어리죠. 내 삶에 고르고 골라서 내게 주신 것이라면 버릴 것 하나 없고 당연한 것 하나 없고 내 힘으로 사라지는 것이 아님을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정하고 확정해야 됩니다. 믿음의 눈으로 보겠다라고 결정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진리를 따라 가겠다는 것을 확정하고 살아가는 것이 신앙의 생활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기로 우리가 결정하고 확정해야지 믿음의 눈을 들어서 세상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하기로 결정하고 확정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격, 격, 걱정하지 않기로 결정하고 확정해야 합니다. 방법이 하나님께만 있다는 것을 결정하고 확정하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어디로 갈지도 모르겠고 어떻게 할지도 모르는 상황 속에서 이 모든 길이요 진리는 하나님께만 있다는 것을 확정하고 결정하고 기도하는 것이 신앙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민할 시간에 기도하기로 결정하고 확정해야 합니다. 궁금할 시간에 더 순종하기로 하나님 앞에 결정하고 확정해야 되는 것이죠. 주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지만 그 주저할 시간에 감사하기로 결정하고 확정해야 합니다. 염려하기 전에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내 삶을 채우실 하나님을 믿기로, 그런 믿음을 가지고 발을 내딛기로 확정하고 결정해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도하기로 결정할 때 우리 주님은 풍성한 답을 주실 분이 우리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순종하기로 확정할 때 우리 주님은 이미 해결해 주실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감사하기로 확정하고 결정할 때 우리 주님은 준비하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기자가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로 내가 찬송하리이다. 여러분의 고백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